기도의 향연이 진노의 불이 되기 전에. 요한계시록 8장은 일곱 인이 떼어지면서 일곱 나팔 재앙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요한계시록을 계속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 계시록이 7년 대환란 동안 지구상에 벌어지는 재앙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재앙들은 단순 사건 전개식으로 한 문장씩 휙휙 지나가 버립니다. 오늘 나팔 재앙도 이 짧은 한 장에 네 번째 나팔까지 불려져 이미 절반 이상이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계시록 8장에 나타난 각 나팔 재앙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무시무시한 대재앙이 쏟아진다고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운석의 충돌, 핵폭탄 투척, 방사능 오염, 핵우산 등으로 신학자들이 해석을 하는데 정확한 건 그때가 되면 명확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계시록의 많은 부분을 할애하여 기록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 땅에서 스펙터클하게 전개되는 대재앙의 현상들은 별로 눈에 안 들어오고 천상에서 일어나는 본질적인 복음의 메시지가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나팔재앙이 시작되기 직전에 반시 동안 고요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 짧은 시간이 주어진 이유는 앞으로 벌어지게 될 무시무시한 대재앙이 이 세상에 퍼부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대환란은 준지옥과 같은 실제 상황입니다. 이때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불을 보듯 확실해집니다. 애매한 것이 하나도 없는 때입니다. 확실하게 실체로서 드러난 복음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 두 가지의 선택만이 있을 뿐입니다. 적당히 믿는 크리스천, 머리로 믿는 복음, 형식적인 신자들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눈앞에 생생한 실체로서 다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죽음을 각오하고 확실하게 믿기로 결심한 참 신자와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질 유한한 목숨 하나 부지하려고 사탄 마귀에게 속하기로 선택한 마귀의 자녀들. 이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중간 지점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게 회개의 마지막 분침이 30분을 찍자마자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바로 나팔재앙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 말씀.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심판에 있어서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들을 금향로에 천사가 담아서 단 위에 있는 하나님의 진노의 불과 섞어 이 땅에 쏟으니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남으로써 나팔 재앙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처럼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순교자들의 기도는 이구동성으로 사랑과 용서를 외치는 강력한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구했고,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어가며 저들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구했습니다. 로마 황제의 극심한 핍박 가운데서 죽어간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랬고, 구한말 한국을 위해 순교의 피를 흘려주신 선교사들의 기도 역시 사랑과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오늘날 짐 엘리어트와 그의 친구들의 죽음도 복음을 모르는 마오카족의 죄를 품고 용서를 구하며 피로 물든 기도였습니다. 너무나 고귀하고 순결한 그들의 기도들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살아 역사하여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지금껏 멈추지 않게 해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외면한 모든 자들에게 순교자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진노의 불과 함께 피할 수 없는 심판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흠향하시는 기도의 향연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진노의 불로 바뀌기 전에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마라나타의 복음을 외쳐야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